피곤하지만 방송을 해야지. 어쩔 수 있나. 자, 제기랄.
통신이 들어옵니다.
통신이 들어옵니다. 가자.
조심하십시오, 사령관 동무. 유리가 철의 장막을 다시 세웠습니다. 철의 장막의 보호를 받는 부대는 어떤 공격에도 파괴되지 않습니다.
깔깔. 일로와. 일로와, 이 시기야.
건설합니다.
일단 맵이 다 보이기 때문에 어느정도 이제 맵 트레이너만 썼거든요.
건설 완료.
우리가 있잖아요.
새로운 건설 옵션.
너네가 부족해. 너네가 부족하다고!
새 집합지 지정.
사람이 20, 30명은 있어야지 내가 힘이 날 거 아니야. 8명밖에 없네, 제기랄. 힘이 나게 생겼니?
훈련 중. 대기. 취소.
내가 힘이 나게 생겼냐고.
훈련 중.
빡쳤어.
유닛 생산 완료.
트레이너 써야지.
새 집합지 지정.
좋아. 트레이너 파워. 트레이너 동작해라, 빨리. 좋아. 트레이너, 트레이너, 트레이너. 트레이너! 그렇지. 뒤졌어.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트레이너 파워. 야야야야. 야, 트레이너.
대기.
트레이너, 씨.
취소.
막장. 막장 트레이너 가자. 막장 트레이너.
유닛 손실.
Go!
건설 완료.
개막장 트레이너 가야지.
새로운 건설.
군수공장 따위로 날 이길 수 있다고 정말로 믿는 건 아니겠지, 응?
개막장 트레이너다. 개막장 트레이너 갈 거야.
통신이 들어옵니다.
우후!
이제 아무도 우리의 뒤통수를 치지는 못할 겁니다, 동무.
우후!
사이킥 센서의 설계도를 입수했습니다.
개막장 트레이너다.
이 장치는 작동 범위 안에 들어오는 군대 움직임을 낱낱이 경보해줄 것입니다.
트레이너 파워.
발 뻗고 잘 수 있게 된 거죠.
이히!
건설 완료.
<laughs> 이게 바로 개막장 트레이너지.
유닛 손실. 건설합니다. 유닛 손실. 새 집합지 지정.
개막장 트레이너 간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키로프!
건설합니다.
그래, 키로프를 만들고 있었군. 아주 놀라운데.
건설합니다.
개막장 간다. 개막장 트레이너다. 빡치게 하지마, 유리 자식아.
건설합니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나 빡치면 무서운 사람이야.
건설합니다.
나 빡치면 무서운 사람이다.
새 집합지 지정.
키로프 간다. 가자, 키로프!
건설합니다.
가자, 키로프! 트레이너란 치트? 그런 거지요. 야, 가자!
유닛 생산 완료.
키로프!
유닛 손실.
가자, 키롭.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흐, 귀여운 자식들.
건설합니다.
귀여운 자식들, 올 테면 와봐, 어디.
건설 완료. 유닛 승진.
어디 와봐, 어디 와봐, 와봐.
유닛 생산 완료.
들어와, 들어와.
건설합니다.
들어와봐, 어디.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들어와봐.
건설합니다. 경고, 철의 장막이 가동되었습니다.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트레이너 가봐, 어디.
건설합니다.
덤벼.
유닛 손실.
어, 뭐야.
유닛 승진.
렉 걸린다. 렉 걸린다. 렉 걸린다. 야야, 일로와. 안되겠다. 가자. 가자. 들어와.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들어오려면 들어와봐, 어디. 어디 한번 들어와 보시지.
유닛 손실.
자, 다이렉트로 가자. <laughs> 다이렉트로 가. 졸라 쉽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어디 한번 막아보시지. 얘네들이 얼마나 튼튼한데. 체력이 엄청 튼튼하다고. 막아봐, 어디. 막아봐, 막아봐.
유닛 손실.
막아봐, 이 자식아.
건설합니다.
야, 테러드론 단체. 야, 테러드론.
테러드론은 잔인한 장치요. 차라리 엔지니어나 키우지 그래.
야, 테러드론 가자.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테러드론!
건설합니다.
이건 마인드 컨트롤도 안 돼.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좋아.
건설합니다.
하하하하하.
건설합니다.
테러드론이다.
유닛 손실.
테러드론 러시다, 씨.
건설합니다.
뒤졌어.
건설합니다.
뒤졌어. 자, 테러드론 가자. 야, 테러드론. 야, 걔들이 테러드론 못 막거든. 유리는 마인드 컨트롤 못하지롱.
유닛 손실. 유닛 승진.
어디 와봐, 와봐, 와봐.
유닛 손실.
야, 너넨 무조건 쌩까. 가, 가. 무조건 들어가, 들어가.
유닛 손실.
들어가, 들어가. 얘네가, 약해, 약하기는. 약하긴 약한데, 탱크로는 얘네를 잡기가 힘들거든. 테러드론 가자. 그래, 잘한다. 테러드론 가.
유닛 손실.
저글링 때라고 보면 되지. 좋아, 다 조져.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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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유닛 손실.
괜찮아, 괜찮아. 유닛 손실하든 말든. 키로프는 이미 뚫었어, 방어.
유닛 손실.
가자. 키로프 가고 있어요.
유닛 손실.
구식형 캐리어? 아니요.
유닛 손실.
이게 캐리어라니. 이건 완전 보여주죠.
유닛 손실.
여길 떨어뜨려.
유닛 손실.
야, 못 막아 이거. 못 막아. 어떡할 거야. 다리 부셔.
유닛 손실.
다리 부셔. 니네들 어쩔 건데.
유닛 손실.
조져, 조져, 조져. 어쩔 거야 니네가. 어쩔 거냐고. 어쩔 거냐고 니네가. 이것만 부시면 되는 거 아니야 게임이. 가봐 가봐. 쭉쭉 가. 못 막아 이거.
유닛 손실.
야야야. 좋아, 키로프 다 올라갔어.
유닛 손실.
한방 끝. 아유, 어렵게 깼다. 아, 겨우 이겼네. 아, 진짜 어려웠다.
미션 성공.
아, 겨우 깼다.
유닛 손실.
아, 어려웠다. <clears throat> 아, 어려워.
반역자 유리의 손에 경애하는 서기장 동지와 위대한 블라디미르 장군을 잃었지만 연합군에 맞서 여전히 피비린내 나는 전투를 계속하고 있는 총사령관 동무에게 박수를 보내는 바입니다.
장군, 유리의 파일을 입수했습니다. 아무래도 유리가 이별의 선물을 준 것 같군요. 연합군은 알래스카에 세운 크로노스피어에 대해서 우리가 모른다고 생각하고 이것을 이용해서 전면 침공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쟤도 이쁘게 보였는데 지금 보니까 왜 이렇게 못생겼냐?
연합군에겐 이것이 마지막 희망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희망을 짓밟는 것도 재미있겠죠.
아, 진짜요? 개박가님 이뻐요?
그러면 동무는 전 세계의 서기장이 되실 준비가 끝나는 거죠.
옛날에 봤을 때 이뻤는데 지금 보니까 못생겼는데. 아줌마인데, 아줌마?
통신이 들어옵니다.
통신이 들어오기 전에 빨리 만들어.
동무, 조심하십시오.
안 조심할래.
연합군 크로노스피어는 대단히 위험한 존재입니다.
내가 더 무서워.
먼저 신속하게 해상으로 공격을 가해야 합니다.
내가
놈들은 우리의 공격을 예상하고 있지 못할 것입니다.
더 무서워. 걱정 마.
그게 놈들의 가장 큰 실책이죠. 건설 완료.
괜찮아.
배치할 수 없습니다.
내가 더 무서운 사람이야.
새로운 건설 옵션.
내가 더 무서워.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내가 더 무서워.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명령을 따를 수 없습니다. 건설 중입니다.
명령을 따라.
건설 완료.
뭘 못 따라, 이 자식아. 명령을 따르면 되지. 자, 드레드노트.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드레드노트 가자!
유닛 생산 완료.
드레드노트 가는 거야. 미친 드레드노트. 가자. 드레드노트 가. 얘네 올 거 미리 알았어, 내가.
유닛 생산 완료.
<laughs> 빠염. 아유, 오시느라 수고하셨어요. 여기가 니네 무덤이 될 줄 알아. 푹 쉬세요, 푹 쉬세요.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예예예, 수고하셨어요.
유닛 생산 완료.
푹 쉬세요. 오시는 길 힘들었잖여. 오시는 길 힘들었잖여. 자, 드레드노트 공격 개시. 드레드노트 공격 개시. 이걸 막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이걸 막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냐고. 야야야야, 드레드노트는 약해, 약해.
건설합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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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유닛 생산 완료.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 오징어들아, 오징어들아, 가자. 쟤 껴안아줘. 쟤 껴안아줘. 오, 야야야야야야야. 와, 야, 공중유닛 또 온다, 야.
건설합니다.
공중유닛.
유닛 생산 완료.
야, 공중유닛 온다. 막자. 가자. 아, 렉 걸린다. 막아봐, 어디. 어휴, 니네 막느라 바쁘구나.
그들은 크로노스피어를 이용하여 군대를 우리 기지 안으로 공간이동시키고 있습니다.
야, 한방. 잘 보세요. 드레드노트가 얼마나 파워가 센지.
이 공격은 막을 도리가 없습니다. 빨리 공격하십시오.
싫어. 내가 더 전세 뒤집힌다고?
잘못하면 전세가 뒤집히겠습니다.
말이 돼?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말이 되냐고. 니네들이 어떻게 막을 건데, 나를. 어떻게 막을 거냐고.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전세가 어떻게 뒤집힐 건지 좀 보자, 좀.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나도 전세 좀 뒤집히고 싶어, 나도. 다프레니 어서오세요. 야, 나도 전세 좀 뒤집히고 싶다고. 전세 좀 뒤집혀봐. 뒤집어 보라고. 자, 이게 임무가 뭐야? 크로노스피어를 파괴하라. 간단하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어휴, 우리 강물굴찾기가, 우리 강물굴찾기님께서, 아, 부셔지든가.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너 광물 왜 캐는 건데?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광물을 왜 캐는 건데, 도대체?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광물 왜 캐는 거냐고.
건설합니다.
네, 트레이너 쓰고 놀고 있어요.
건설 완료.
짜증나서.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트레이너 쓰고 놀고 있습니다.
건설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야, 아군 기지가 공격당한대잖아. 잘 좀 해봐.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이거를 터뜨리면 되거든요, 이거. 이게 크로노스피어라는 건데, 애들을 순간이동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장치지요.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짜증나는 장치야. 저거 금방 부셔야겠다. 귀찮으니까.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가자.
건설합니다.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이거?
명령을 따를 수 없습니다. 건설 중입니다.
핵 써보자.
건설합니다.
핵?
건설 완료.
핵? 핵 보고 싶어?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핵은 이미 근데 핵 보여줄게.
건설합니다.
기다려.
배치할 수 없습니다.
핵 보여줄게.
건설합니다.
이게 스타크래프트의 핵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건설합니다.
이게 더 깐지나.
건설 완 경고. 적 함대 탐지.
어휴, 어서오세요.
유닛 승진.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새 집합지 지정.
가자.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유별나나이님 어서오세요.
건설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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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설함 경고. 적 함대 탐지.
들어와, 들어와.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들어와봐, 어디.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들어와봐.
건설합니다.
자, 이제 간다. 이동 개시. 헤헤헤헤. 헤헤헤. 이제 됐어. 핵은 어차피 1분밖에 안 남았으니까. 잘 봐, 이제 열렸거든, 핵 사일로가. 열렸지? 이게 깐지야. 핵 사일로 열렸습니다. 핵폭탄. 핵폭탄 한번 가자. 핵폭탄은 어디다 떨어뜨려 줄까? 핵폭탄은 어디다 떨어뜨려 주는 게 좋을까요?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어디다 떨어뜨릴까?
표적 경고. 적 기갑부대 탐지. 경고. 핵미사일이 발사되었습니다.
여긴가? 여긴가? 여기에 떨어뜨렸지?
철의 장막 준비 완료.
핵폭탄! 따세이! 헤헤헤헤. 헤헤. 헤헤헤헤. 헤헤헤헤. 뭐하는 게임이지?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인데 제가 치트키를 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수리 중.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데미지가 세지 않다? 아니야, 데미지 세. 데미지가 세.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데미지 괜찮아.
유닛 손실.
메도네 메도네 스타인 것 같다고? 스타보다 훨씬 빨리 나왔어. 훨씬. 훨씬 빨리 나왔어요. 난 개인적으로 스타, 아니 스타란다. 개인적으로 나는 연합군을 하고 싶어. 연합군.
유닛 손실.
연합군을 하고 싶어. 소련군은 너무 재미없어. 할 게 없어.
유닛 손실.
소련군은 할 게 없어.
표적 선택.
호롱?
경고. 철의 장막이 가동되었습니다.
얘 철장막 안 통하지? 공중 유닛이라. 아쉽네. 야, 꺼져.
키로프의 파워를 보여줄까요?
유닛 손실.
키로프 한 대의 파워를 보여줄게요. 한 대. 키로프 한 대의 파워 보여줄게요. 이게 느린 대신에 이게 얼마나 아픈데. 잘 봐. 그림자를 잘 봐요. 그림자. 그림자가 가운데 정확히 딱 꽂잖아? 봐봐. 키로프 파워. 혹! 한 대.
유닛 손실.
쿵. 한 대, 한 대. 봤어요? 한 대라고.
유닛 손실.
한 대야, 한 대. 한 방이야, 한 방. 한 방이야, 키로프. 키로프가 한 방입니다. 원래는 키로프가 어떤 식으로 공격하는지 보여줄게요.
유닛 손실.
원래 공격을 그냥 이렇게 냅두면, 잘 보세요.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이렇게 하나씩 떨어뜨리면서 앞으로 내려갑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이렇게.
유닛 손실.
이렇게 하는데 데미지가 지려.
유닛 손실.
빠염. 아유! 깼네. 아유, 어렵다. 이렇게 어려워, 게임이? 역시 어려운 게임이야. 또잉, 또잉, 또잉. 나 그렇게 안 깼는데? 나 그렇게 안 깼는데? 나 그렇게 안 깼는데? 밸런스가 그게 아니고요. 조루가 뭐야, 조루가.
미션 성공. 유닛 손실.
밸런스가 아니고 지금 트레이너를 썼다고 내가 몇 번을 말해. 조루가 뭐야, 조루가. 말 좀 이쁘게 해.
가는 곳마다 시민들이 새로운 소련 서기장에게 경의를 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런던입니다.
쓸데없이 맑고 화창한 날입니다. 사람들은 연구에 나와 서기장께서.
수십 년 동안 이런 장관을 구경하는 것은 처음입니다. 아, 잠깐! 새로운 서기장께서 이쪽으로 다가오고 계십니다.
동무 마음속을 들여다보는 건 참 재밌었어. 앞으로도 기회는 더 있을 거야.
더 있을 거야.